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주변에서 부부들을 보면 남자와 여자가 다른 것만큼이나 부부 사이의 성격이 또는 선호하는 것이 다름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원래도 남자와 여자는 성별이 다른 것만큼이나 좋아하는 것, 삶을 살아가는 태도가 다릅니다. 남녀가 100% 다 그렇다고 할 수는 없지만 대부분 남녀는 성별에 따른 다름이 있습니다. 여성은 관계지향적이고 남자는 목표지향적입니다. 말 그대로 화성에서 온 남자, 금성에서 온 여자이죠. 그것도 다른데 또 사람에 따라 부부가 그렇게 다를 수가 없습니다. 치약 하나 짜는 것도 양말 하나 벗어 놓는 것도 다르다 보니 살다 보면 싸울 때도 자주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다름을 슬기롭게 헤쳐나가지 않으면 부부관계에 문제가 생기고 결국엔 가정에 깨지는 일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이삭과 리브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이 부부는 일반 남녀와는 좀 다릅니다. 오히려 이삭이 조용하고 온유한 반면 리브가는 적극적이고 목표지향적이었습니다. 자신의 정한 목표가 있다면 그것을 이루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목표가 선하고 좋아도 그 목표를 이루는 과정이 수단이 정당하지 않으면 절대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리브가는 아들들이 태어날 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기억했습니다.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라는 말씀이었죠. 또 아이들이 자라면서 보니 자신을 닮아 성격이 활발하고 밖으로 나다니기 좋아하는 큰아들 에서보다 아버지처럼 조용조용하지만 장자의 복을 받고 싶어하는 야곱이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남편 이삭이 큰아들 에서에게 장자의 축복 기도를 해주려고 사냥을 해오라는 말을 듣자 야곱을 불러 야곱이 장자의 축복을 받도록 좋은 말로는 계획을, 나쁜 말로는 음모를 꾸미게 됩니다. 야곱이 그 어머니 리브가에게 이르되 내 형 에서는 털이 많은 사람이요 나는 매끈매끈한 사람인즉 아버지께서 나를 만지실진대 내가 아버지의 눈에 속이는 자로 보일지라. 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을까 하나이다. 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너의 저주는 내게로 돌리리니 내 말만 따르고 가서 가져오라. 그가 가서 끌어다가 어머니에게로 가져왔더니 그의 어머니가 그의 아버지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었더라.
결국 리브가의 음모에 속아 넘어간 이삭은 야곱을 에서인 줄로 알고 이처럼 기도합니다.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나중에 에서가 이 사실을 알고 길길이 뛰지만 이미 해준 장자의 축복 기도를 되돌릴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목표를 이루기 위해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은 결과 이 가정에 큰 어려움이 닥칩니다. 형제가 형제가 아니라 원수가 되었습니다. 야곱은 그 죄로 형을 피해 집을 떠나야 했고 이삭과 리브가는 작은 아들 야곱을 20년이나 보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 개처럼 벌어 정승처럼 쓰라는 속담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바른 길로 서울을 가야 하고 개처럼이 아니라 정정당당하게 돈을 벌어 정당하게 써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성경을 모르는 사람들도 일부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정직하게 살려고 노력하는데 하물며 그리스도인은 그분들에게 본이 되도록 더 정직하게 정당하게 바르게 살아야 합니다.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안 되면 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수단과 방법을 가려서 최선을 다하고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우리 삶의 자세가 되어야 합니다. 좀 느리기도 하고 때로는 나에게 손해가 된다 해도 이렇게 말씀대로 착하게 진실하게 의롭게 사는 사람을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결국엔 그런 사람에게 복을 주십니다. 오늘은 우리가 매일 성경 말씀을 묵상한 지 만 1년이 되는 날입니다. 평생 단 한 번도 경험한 적이 없었던 예배 중단으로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없어 2020년 3월 3일 매일 말씀 묵상을 시작한 지 365일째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제게, 우리에게 은혜가 되었습니다. 저도 새롭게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의 은혜를 누리고 여러분을 섬길 수 있어 감사했습니다. 여러분도 저와 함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니 또한 주님이 주신 은혜이죠. 우리 매일 나누는 말씀대로 하루를 살아가 봅시다. 제 말이 아닌 주님의 말씀이니까요. 그때 우리의 삶은 매일 조금씩 행복해질 것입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지난 1년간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 삶을 되돌아보고 주의 말씀의 뜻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까지도 인도하신 하나님, 앞으로도 저희들의 가는 길에 인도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매일 묵상함으로, 그래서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행복하고 복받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